몰랐는데, 어, 저도 몰랐는데 저 시청자분이 알려줘서 안 게 있죠. 이거 보스를 총 두 번씩 더 잡을 수 있는 거. 오 층이랑, 어, 칠 층, 아, 팔 층이죠. 어, 오 층, 팔 층 보스, 어, 두 번씩 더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저도 몰랐는데 이제 며칠 전에 알려주셔가지고, 어, 어, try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이거 뭐 잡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따지도 말고 텔포 타고 바로 오 층으로 달려가 줍니다. 어, 오 층으로. 너 왜 이렇게, 아이고 씨부레. 아, 근처, 아니, 아니, 어쪽에서. 어, 빠르게 달려가야 돼. 시간이 녹록지 않아요. 왜냐면 팔 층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오 층 가서 보스 바로 잡고 팔 층으로 바로 달려갑니다. 이거 뭐 옆에 상자 깔 시간이 없어요, 우리. 어, 시간이 녹록지 않아. 이게 제가 알기로는 죽이고 나서 한 오 분 정도? 어, 뒤에 젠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팔 층까지 거리가 멀어서 호다닥 가줘야 됩니다. 텔포 오지게 타주면서 갑시다. 여섯 시 끝방향. 아하, 이거 몰려있는 거 못 참지만 빨리 가야 돼. 아, 이 아랫방향이었는데 방금 좀 전에. 아니, 망설일 시간이 없어요. 어? 달려가. 자, 칠 층. 팔 층으로. 와, 근데 여기 또 한번 떨어진 게 몹이 많은 대로 떨어졌지만 무시하고 달려가 줍니다. 여긴가? 이거 어디야? 아하, 육 층 입구였구나. 팔 층, 팔 층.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여기에 있는 몹들은 죽이고 나서 바로 내려보면 되기 때문에 팔 층 보스 잡고, 어, 갑니다. 입구요. 자, 호다닥 잡아줘야 돼. 어, 타락까지 잡아주고. 자, 팔 분, 남은 시간 팔 분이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 줍니다. 어디로 가냐? 칠 층에서 애들 몹 잡다, 잡고 웬만한 저기 폭젠자리 몹 다 잡아주면은 육 층까지 가서 안 잡은, 어, 일반 유닛들까지 잡으면서 시간을 벌여줍니다. 잠깐만, 여기야? 들어가. 그래서 이제, 어? 신명나게 애들이랑 놀아주면 돼요. 보물상자도 까주면서. 정강도 나오니까. 정강이랑 용기랑 또 뭐 주지? 음, 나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 턴, 어, 사냥되는 여기 야희가. 발로 까면은 시브레 거 그냥 그 지속딜인데, 와, 뭐, 아우, 뭔가 그 죽이는 맛이 없어요, 맛이가. 살짝 커거미, 커거미 공격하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애들 죽는 속도가 뭔가 맛이 없습니다. 이거는 한 방에 다 뒤니까 너무 좋아. 그리고 쿨타임도 짧아서, 어, 상당히 좋죠. 아, 진짜 저는 그 시- 발로 거기 너무 싫더라고. 나 그거 안 나왔으면 좋겠어. 나 여기만 그냥 선택을 해서 내가 갈 수 있으면 더 좋으련만 그건 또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죠. 잡아.
와, 여기까지 잡아주고, 네, 슬슬, 어, 육 층으로 내려가도록 합시다. 슬슬, 슬슬. 여기냐? 잘못해가지고 팔 층 넘어가면 잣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서, 어, 넘어가도록 합시다. 발록은 텔 타면 스킬 사라짐. 아, 인정합니다. 시브레 엿 같은 거. 그냥, 어? 아니, 그게 내 주변에 이제 오로라? 아우라가 딱 생기면서 옆에 이제, 어? 지속딜이 가해지는 건데, 제가 공격을 할 때, 스플래시 데미지로. 근데 시브레 이게 텔을 타면은 사라져가지고, 어, 그것도 쿨 타임 기다려야 돼. 그것도, 그 스킬이 또 쿨 타임이, 어, 짧은 편도 아니라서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아, 이게, 너는 야이가 좋더라고요. 이거. 쿨 타임도 짧고, 그냥 시브레 다 탔다가 그냥 일반 공격 다 안 해도 돼. 어, 근데 우리 저기 뭐냐, 어, 이 발록은 일반 공격 함- 해야 그게 또 적용되기 때문에, 어, 더 빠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아주 역같습니다. 근데 이동하다가 그냥 천천히 보이면은, 아, 야, 보냐? 어, 바로 한번 눌러주면은 호로록. 어, 간단하게 죽죠. 지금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어, 사 분 됐다. 이제 슬슬, 어, 가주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음, 돌아갑시다. 어디야? 아, 텔포 타자. 자, 이제 오 층, 어, 입구로 내려가면은 보스가 젠 되어 있을 겁니다. 내려가 봅시다. 짜잔! 역시나 젠이 되어 있죠. 이제 맛있게 잡아주고, 음, 온 김에 아까 제가 오 층을 안 잡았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애들 좀 잡아주다가 한 이 분 정도 남았을 때 천천히 다시 이동해 주도록 할게요. 팔 층까지. 어. 아, 상자 못 참지. 이, 봐봐. 유혹을 해. 이 상자 새끼들이. 이래, 그래서 유혹이야. 유혹의 보물 상자. 얘네들 때문에 시간이, 어, 늦을 수가 있어요. 진짜 이름값 하긴 한다. 아니, 눈앞에 바로 보이는데 저걸 어떻게 참고 가냐 이 말이야. 자, 일 분. 빨리 가려야 돼, 지금. 아직 여유는 있습니다. 어, 이거, 이건 못 참지. 겁나 유혹하네. 여기 팔 층 입구인가? 아니다. 아까 여기 몹을 좀 안 잡아줬던 것 같은데 좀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팔 층도 안 잡았잖아, 생각해보니까. 아하, 야야, 제대로 서봐, 제대로. 아, 그치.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 뭔가 위치가 잘못됐어. 다람쥐일까요? 다람쥐가 아닌데요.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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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겠다. 야, 일 분도 안 남았어요. 저 후다닥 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얘들 뭐 바라보, 바라보면 안 돼. 보면 안 된다고. 아, 자. 어느 갑시다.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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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가야 돼. 지금 사십사 초밖에 안 남아서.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보스를 빨리 찾아야 됩니다. 저, 오, 오른쪽 있죠? 어? 빨리, 빨리! 여기였나? 아, 야, 야, 오른쪽이라고. 아, 씨부레. 잠깐만. 삼십 초밖에 안 남아서 빨리 가야 돼.
어딘가? 여기 아니라고. 자꾸 왼쪽으로 가냐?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이십 초. 십구, 십칠, 십, 아우, 자꾸 왼쪽으로 가. 아니, 오른쪽으로 가라고. 아, 연병을 하네, 진짜. 어? 아니, 왜 자꾸 왼쪽 가. 오른쪽 가라니까. 오른쪽. 아, 오른쪽 가라고. 씨발에 자꾸 왼쪽으로 떠. 아, 아쉽지만 <laughs> 오 층 보스는 두 번을 잡았지만 제가 방금 아까 앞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농땡 피우다가 방금 저 유혹의 보물상자 때문에 못 잡은 거예요. 계속 좀 보물 새끼들이, 아, 보물상자들이 자꾸 유혹을 하는데 어떡합니까? 일단 결론은 팔 층까지 잡을, 가면은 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토탈 총 네 마리의 보스를, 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 참고하셔서 매일마다 이제 정화의 파편 추가적으로, 어, 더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아마 이게 이벤트가 끝나면은, 음, 이벤트가 끝나고도 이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어, 이제 우리가 교환할 수 있는 거 일 일마다, 일 일마다 이제 이게 있죠. 각성서 조각이라든지 뭐 구호증서 등등 이렇게 탈, 그 조각상자 이런 것들. 어, 이벤트 기간 끝나고도 지금 아마 이번 주에 끝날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정도 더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여분으로 이렇게 보스 더 잡아가지고 챙겨 놓으시면은, 어, 끝나고 추가적으로 더 아이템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예, 모르시는 분들 참고하십시오. 아, 네. 저는 못 먹었는데, 시브레. 아, 이렇게 여유를 부리면 안 된다니까. 아, 호딱 가가지고 대기를 딱 타고 있어야지, 시브레. 어? 보물상자 먹는답시고, 씨발, 이거 먹고 저거 먹고 하니까. 저 아까 팔십 거 잡았을 때 파편이 사백오십 개인가 육백 개인데 그거를 안 먹고, 어? 보물 세 개짜리 주는 거, 그거에 정신 팔려가가지고. 아, 씨발야, 아이고.